오케이, 오케이. 이거 킬하면 인정, 인정. 어, 얘, 얘 추락하는 건데.
아, 뭐야.
추락하는 건데. 어, 한 대 더!
미라주가.
맛있는 거 나왔다. 갱맹구. 끼 맛있겠다. 어, 사와임각이다. 왔다, 왔다. 미살 따라하는 거 아니겠지? 꼭 쏠 때 미살, 미살 따라가더라. 예. 희한하게. <laughs> 막 미살 따라가. 과연, 야, 에스엠티는 에스엠티 선에 안 좋잖아, 지금. 와, 완전 구데기잖아. 자, 시작인가. 예. 자, 음악 깔아드려야 되나? <laughs> 어, 잘 먹었습니다.
아, 뭐야. 어, 감사합니다.
어, 뒤에 제이십일 기만지 자동 투사. 던져, 던져, 던져. 끼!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그건 아니야. 그건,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와!
아, 이거 사람. 이야. 야, 어떻게 산 거야? 돌아, 돌아, 돌아. 됐어. 오른쪽 뒤쪽. 어, 내각으로 들어서 밑으로 해서. 오케이, 됐다, 됐다. 왼쪽으로 됐다. 와, 미쳤다. 묻혔다, 묻혔. 내가 뭘 본 거지? 이거는 인정. 와. 그리고 라곤에서 보여준 리드보다 조금 더 많이 앞으로 가서 그래야지 맞아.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그렇죠. <clears throat> 히트함. 오케이. 격수님도 오고 있고, 뭐 성님이 끝낼 수도 있겠다, 잘하면. 격수님도 이루겠습니다. 음. 포지션이 좋아요. 아, 앱번 꺼, 앱번 꺼. 안, 안 켜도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어, 이거 맞을 수 있다. 재수 없으면 맞는다. 조심하세요. 알죠? 시선 유도로 맞을 수 있으니까. 이제 격수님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아, 이거 죽이겠다, 이거.
아, 총알이 없어.
노즈모, 노즈모. <laughs> 아, 하지 마, 하지 마, 그러지 마!
얼마께 그냥.
<laughs> 격수님 다 왔어. 그러지 마. 다 왔어, 다 왔어. Let's go. 야, 다국적군이네, 다국적군. 네. 이럴 때 보통 이런 말 하죠. 다국적 똥덩어리. <laughs> 아, 다국적 똥덩어리. 갑시다. 음. 자, 왼쪽으로 삐져나오는 이런 애 있으면 좋겠다. 한 놈만 뚜까 패는 거지, 잘하니까. 왼쪽으로 빠져나오는 애 있나? 한, 한 마리 보입니다.
에라님이
한 마리. 여기, 여기 한 마리.
에라님 오셨을 때 같이 미션을 거셨어야 되는데.
음. 야, 벌써 쏜 거야. 일단 왼쪽에 여기 한 마리 있습니다. 여기 저고도로 한 마리 와요. 많이 있어. 음, 맞아놓고요. 조금 더, 아, 딱 들어가서 잡고 싶은데. 음, 들어갈 각을 안 주네.
여기 있나? 오케이. 적 발견. 저기 있네요. 이놈이 가까워지네. 아, 이거는 이알로 까면, 아, 조금 더 가봅시다. 조금 더 가봅시다. 음. 아, 엘아이님 잘 받았습니다. 아, 뭐야? 엘아이님 맞아요. 육만 원인데. 어머나 세상에. 칠만 원 들어왔는데. 뭐죠? <laughs> 아, 이거 함부로 안 돼. 에이, 진짜 송금, 송금 실수하셨다. <laughs> 보너스. <laughs> 키야. 감사합니다. 야, 이제 제가 뭐 저놈 좀 잡아줘야 되는데.
아, 데미지 나가지고 안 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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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티.
아! 아, 딱 맞다가.
음. 아, 이렇게 아군이 잡았죠. 됐고. 잡았으면 됐고.
네.
음. 아무튼 에라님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감사합니다. 음. <laughs> 이건 치킨각이다. 음. 말복이 언제죠? 말복 치킨각이다. 예.
그 치킨 나중에 먹고 제 뒤에 두 번 했으면 어떡해, 저요.
어떻게 선생님 어디 계신데요?
<laughs>
음. 빨리 말을 하셨어야죠. 음.
너무
음.
스팟은 안 되는데 에프 십오랑 에프 십육이 번갈아 가면서 쏴요.
예. 나도 잡았지. 오케이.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 나도 잡아야 돼. 그러니까 저걸 잡고 죽더라도 잡아야 돼. 선생님 제가 먼저 갔습니다. 만족하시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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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준다면서.
<laughs> 끼야. <laughs> 아군 미라줘 도와줘 해보세요. T 티 사십이 티 사십이 누르세요. 맞나? 음. 오케이 오케이. 이거 킬하면 인정 인정. 어, 얘, 얘 추락하는 건데.
아, 뭐야.
추락하는 건데. 어, 한 대 더 맛있는 거 나왔다.
미라조가 또.
갱맹구. 끼야 맛있겠다. 어, 사와임각이다. 왔다 왔다. 미살 따라하는 거 아니겠지? 꼭 쏠 때 미살 미살 따라가더라. 예. 희한하게. <laughs> 막 미살 따라갔지.
과연, 야, 에스엠티는 에스엠티 선에 안 좋잖아, 지금. 와, 완전 구데기잖아. 자, 시작인가. 예. 자, 음악 깔아드려야 되나? <laughs> 잘 먹습니다.
아, 뭐야. 어, 감사합니다.
어, 뒤에 제이십에 기만치 자동 투사. 던져, 던져, 던져. 끼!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그건 아니야. 그건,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와! 우와!
아, 이거 살아. 이야. 야, 어떻게 산 거야? 돌아, 돌아, 돌아. 됐어. 오른쪽 뒤쪽. 어, 내각으로 들어서 밑으로 해서. 오케이, 됐다, 됐다. 왼쪽으로 됐다. 와, 미쳤다. 묻혔다, 묻혔. 내가 뭘 본 거지? 이거는 인정. 와. 무조건 죽을 줄 알았는데. 멀다, 멀다. 좀 가까이 가면서 쏘세요. 지금 너무 멀어. 멀어. 그리고 라곤에서 보여준 리드보다 조금 더 많이 앞으로 가서 쏴요. 그래야지 맞아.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세명
그렇죠. <clears throat> 히트함. 오케이. 격수님도 오고 있고, 뭐, 성님이 끝낼 수도 있겠다, 잘하면. 격수님도 이루겠습니다. 음. 예, 그쵸. 급나면 상승해서 도망가죠. 이게 오버쇼 노릴 것 같거든요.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엔간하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햇반 끄고, 햇반 끄고. 아유, 에어브레이크 잡고, 에어브레이크 잡고. 아, 상승. 위에 돌았다가 다시 덮으면 돼. 따라가, 따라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포지션이 좋아요. 아, 햇반 끄, 햇반 끄. 안, 안 켜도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됐어, 됐어. 이제 됐어. 이제 하고 싶은 대로 했어. 음, 이제 다시 왔어. 왔다, 왔다. 이거다. 나이스. 다시 햇반 꺼야 돼. 에어브레이크도 잡아야 돼. 아이고, 오버슛 당한다. 이거, 이거. 이거 맞을 수 있다. 재수 없으면 맞는다. 조심하세요. 알죠? 시선 유도로 맞을 수 있으니까. 속도에 욕심을 너무 부리지 마세요. 내지 마세요. 조건이 맞아서 생각보다 속도가 안 나와. 오케이, 됐다, 됐다. 왔다! 따닥! 기총 없어요.
뒤에 각이 안 나왔어.
아, 오케이. 이제 격수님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아, 이게 죽이겠다, 이거.
아, 총알이 없어.
노즈모, 노즈모. <laughs> 아, 하지, 하지, 그러지 마!
얼마께 그냥.
<laughs> 격수님 다 왔어. 그러지 마. 다 왔어, 다 왔어. 그러니까 아까 말했잖아요. 너무 멀리서 쏠 필요가 없어. 확실할 때, 방금 진짜 확실했잖아요. 이럴 때 한, 한 오십 발만 쏘면 바로 잡는데, 이럴 때 탄 써야 돼, 탄은. 그러니까 돈을 쓸 때 써야 된다고. 아, 불안하다.
와, 위로 맞았는데, 뭐야?
<laughs> 어, 격수님한테 미사일 갑니다. 빨리 쏴! 죽겠는데, 아, 맞췄다.
그만 쏴.
오케이. 격수님 죽겠다.
어, 아.
어.
괜찮아, 됐어, 됐어. 할 거 다 했어.
<laughs>
<laughs> <laughs> 이걸 오늘 희한한 판 많이 나오네.
어, 아직 안 죽었는데?
내가 매일 꼴찌야 점수.
킬 먹어야 돼요 진짜. 이거 킬 먹어야 점수 줘요.
음. 음. 내가 매일 꼴찌야. 음.
약간 혼자 할 때 유일한 장점이 킬을 쓸어 먹고 져도 되니까. <laughs> 킬 쓸고 점수 먹고.
아래쪽에 저기 저거 하나 있습니다.
고고도도 한 대 와요, 왼쪽.
네, 늑구님이 왜 점수 적은지 알 것 같아요.
저 여기야.
칠십칠 타서 그래요.
<laughs> 끼야. 다들 화장실 안 가는 거야. 나만 화장실 가는 거야. 어, 음. 나만 화장실 가는 거야. 어.
그 남들 사십 킬로그램짜리 미사일 쏠 때 이십 킬로그램짜리 미사일 쏘니까 그렇죠. <laughs>
어. 나만 화장실 가는 거냐고. 어, 여기 한 마리 있었는데, 그치?
미국인은 유일한 단점이 진짜 빔기동 한 번 하면 도저히 에너지를 살릴 수가 없네.
아, 오케이, 잡았다. 에프 십오.
저 그래서 아래 보고 맹기동이에요. <laughs> 속도 살리려고.
수 이십칠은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출력이 워낙 좋아서 그냥 막 속도 빠져도 빠진 만큼 다시 붙일 수 있어. 수 이십칠 타세요.
아, 털어야 되나? Su 이십칠?
예, 추천합니다. 예. 레이더는 그냥 티더블유에스 head-on 하고 쓰면 돼요. 그리고 좀 안 보이면 그냥 피디 head-on으로.
솔직히 에스엠티보다 더 안정적이긴 해요.
음. 어, 이거 미사일.
무장이 많잖아 일단. 락은 안 되더라도 쓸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음, 저놈이 나한테 한 말.
쏠 수가 없잖아요, 근데. <laughs>
이티를 쏴.
확실히 lock on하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laughs>
적외선 레이더로 바꾸는 거야. 그리고 강제 lock on, 시선 유도 강제 lock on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피디 레이더로 바꾸는 거죠. 어때요? 간단하죠?
그냥 에프 십오 타.
<laughs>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강제 lock on 이, 이 상태에서 적외선 레이더로 바꾸고 lock on을 딱 하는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피디로 바꾸는 거야. 어때요? 간단하죠? <laughs> 끼야!
이거 밥아저씨가 선 그리면 예술이에요 하는 거랑 무슨 차이냐고.
<laughs> 이걸로 이렇게 이제 이 lock on하고 자, 피디로 딱 바꾸는 거죠. 어때요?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돼. 예. 이 쉬운 걸 못한단 말이야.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그냥 잡았어요. 아래에 있는 에스엠티.
아, 죽었어요. 예.
어, 위에 바로 왔는.
다시 적외선 레이더로 바꾸고 lock on 하고요. 그리고 피디 레이더로 바꾸고요.
방님 뒤에 에프 십육이요.
예. 어때요? 이러면 되잖아. 이티 각인데 이거는.
어, 잠깐, 이거 나한테 쏘고 있다.
어, 아래, 아래, 아래 또 에프 십오 하나 더 있다. 씨.
이 묘기 보셨어요? 음. 고맙다.
감사합니다.
예.
살았다. 씨.
<laughs> 이거 어디 있었는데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이거? 아, 스팟이 사라져버렸네. 아, 저기. 아, 죽었네.
쏘고 도망쳐!
<laughs>
대장님 다섯 시에 갑니다.
아, 여기도 뭐 있나? 너니?
어, 아래 에프 십오.
어, 잡았다.
요, 요 있었는데 어디 갔노?
칠칠이 해냈다.
이게 안 보이면 죽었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레이더가 못 잡는다고 생각을 해요. 예, 뭔지 아시죠? 안 보이면 죽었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어, 레이더가 문제가 있나? 이 생각부터 하게 된다니까.
저기 두 마리.
제가 마지막에
여기 두 마리.
이알 한 발, 이알 한 발.
이십 킬로미터 밖에 여기서 지금 한 대 일으켜서 오고 있어요.
음, 저놈을 잡을까?
친구야, 그대로만 알아. 이건 이알이다.
저도 이알 한 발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애한테 감히 가까이 못 가겠어. 아, 나한테 쏜 것 같은데.
에프 십육이네요.
오케이. 어우씨, 죽을 뻔했다. 확실히 얘가 나쁘지 않아. 잡았나요? 에라인이 살아있어.
아니요, 도망가. 네, 에프 십육 추격 중이에요.
<laughs> 적외선으로 라고나.
칠십칠 한 발.
음, 음. 어, 그 뒤쪽에 에프 십육하고 있는데 괜찮아요. 오.
어이, 큰일 났다.
그놈 안 죽으시면 제가 그놈을 어떻게 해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두 대 있어요. 십육 말고 또, 또 있어요.
예, 그 두 대 있었어요. 예, 맞아요. 그래서 제가 빠졌잖아요. 그쪽으로 안 가고.
일단 빔기동을 했는데.
오케이. 일단 이알 한 발 싸놨습니다.
탄다.
에스엠한테. 버텨봐. 조금만 버텨봐.
오!
오케이, 됐죠. 이러면은 됐다. 조금만 버텨. 조금.
안 쏴. 나한테 왜 이래. <laughs>
아, 이씨.
일단 장호항 쪽으로 친구 오십삼 지금 가고 있어요.
조금만 버텨. 조금만 버텨. 다 왔어요. 다 왔어. 삼 킬로미터. 야, 좀 미리 한번 쏠게. 너무 급하니까. 원래는 이 거리는 안 쏘는데 급하니까 한번 쐈고.
아, 근데 저 친구 미사일 없을 거예요. 계속 안 쏘고 있는 거 보니까.
오케이. 끝.
아. <laughs>
음. <laughs> 오, 육 킬!
어, 미끼 역할.
이렇게 한번 터지니까 화장실에 안 갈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게 한번 터져.
빨리 오세요, 응징님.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터져야 점수를 많이 먹는 거예요.
이렇게 쾌변이 된다니까, 쾌변. 응징님 언제까지 그 프랑스 바게트 먹을 거예요? 응? 쾌변합시다. 오세요.
어, 어, 미끼 역할.
<laughs>
<laughs>
<laughs>